2019 청주공예비엔날레 몽유도원이 8일 개장식을 갖고 41일간 대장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비엔날레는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라는 주제로 문화제조 창씨에서 열리는 첫 행사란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문화제조 창씨는 1940년대부터 담배를 생산하다 가동 중단된 공장을 문화적 도시재생으로 탈바꿈한 공간입니다. 올해부터 공예 비엔날레 상설 전시 공간을 활용하며 지속 가능한 공예도시 청주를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4년 만에 부활한 공모전의 시상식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2017년 중단됐던 공모전을 부활시키며 기획자 분야를 신설해 5팀의 수상자를 가려냈으며 작품 공모 부문에서는 탑11이 선정돼 이날 개막식에서 총 상금 1억 4천만 원 규모의 공모전 수상자들이 시상대에 올랐습니다. 5개의 기획전과 3개의 특별전으로 구성된 본전시를 비롯해 국제공예 공모전과 초대국가관 등 전시 부문과 공예 페어까지 더해 전세계 35개국 1,200여 명의 작가가 2,000점에 달하는 작품을 선보입니다. 청주 시내 7곳의 국공사립 전시공간이 함께 연기전시와 교육, 체험 등을 진행하는 미술관 프로젝트도 관람객을 맞습니다. 청주 전역을 공예로 수놓을 이번 행사는 11월 17일까지 이어집니다. 이진우입니다.